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에서 십팔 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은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그러할 때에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 없었더라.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의 옷을 그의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그 여인이 요셉이 그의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그 여인의 집사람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보라, 주인이 히브리 사람을 우리에게 데려다가 우리를 희롱하게 하는도다. 그가 나와 동침하고자 내게로 들어오므로 내가 크게 소리 질렀더니 그가 나의 소리 질러 부름을 듣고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갔느니라 하고 그의 옷을 곁에 두고 자기 주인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려 이 말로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데려온 히브리 종이 나를 희롱하려고 내게로 들어왔으므로 내가 소리질러 불렀더니 그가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하여 나갔나이다. 인류 역사는 갖가지 시험과 유혹으로 인해서 다양한 무대가 펼쳐집니다. 유혹의 역사는 인류 역사만큼 오래되었습니다. 에덴 동산의 유혹이 결국 인류 역사에 큰 파장을 일으켰고 그 유혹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아니었다면 온 인류를 파멸의 길로 이끌었을 것입니다. 유혹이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천국에서는 시험과 유혹이 없습니다. 이 지상에서만 우리에게 시험과 유혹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의하여 지상에서만 유혹이 있고 시험이 있습니다. 시험은 우리의 삶에 긴장과 스릴을 안겨줍니다. 시험을 좋은 기회로 삼는 자는 이 시험의 파란 파도를 타고 큰 진보를 이룰 수 있습니다. 시험을 잘 활용하지 못하면, 시험에서 실패하면 그의 생애가 얼룩지고 큰 손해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험에 성공하면, 시험을 이기면 큰 진보를 이루는 겁니다.
본문의 요셉의 시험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는 보디발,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그 가정 전체를 도맡아서 처리하는 가정 총무가 되었습니다. 말단 노예로 시작한 그로서는 엄청난 출세인 셈이었습니다. 그러나 얼마 안 돼서 그는 불같은 시험을 만나게 됩니다. 시험에는 장사가 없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요셉은 그 시험을 어떻게 감당했습니까? 우리말 속담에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한두 번은 잘 견디는데 몇 번 안 가서 유혹에 넘어지는 그런 사람들이 대다수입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얼마나 끈질기게 요셉을 유혹합니까? 요셉은 이 무서운 유혹에 어떻게 대처합니까? 닥쳐온 유혹에 별 저항 없이 그대로 넘어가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후회하고 고통스러워합니다. 요셉은 그러나 이 유혹을 대항해서 이겼습니다. 요셉은 어떻게 유혹을 이겼습니까? 유혹을 이기는 그에게는 견실한 인격이 있었습니다. 유혹을 이기는 자는 그 중심이 바로 선 사람, 즉 신앙 인격이 바로 선 사람이 유혹을 이깁니다. 그의 신앙 인격은 어땠느냐? 먼저 첫 번째, 그는 주인과의 관계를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이런 진실된 마음, 이런 충성된 마음, 이것이 유혹을 이기게 한 거예요. 팔 절 구 절 봉독하겠습니다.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요셉은 그의 주인의 신뢰를 받고 그 집 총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주인과의 신뢰관계를 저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요셉은 그의 주인이 그의 모든 재산과 소유를 맡긴 것이 자신을 신뢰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의 주인이 요셉에게 다 맡기고 돌아보지 않았으며 아무것도 금하지 아니할 정도로 주인은 그를 신뢰했습니다. 그리고 오직 금한 것은 그의 아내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에게 지적합니다.
이렇게 자기를 믿고 있는 주인을 배반할 수 없다는 것이 요셉의 신념이었습니다. 요즘 세대랑은 다르죠. 요즘 세대는 이익에 따라서 신의를 헌신짝처럼 내버리는 그런 시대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서로 믿고 신뢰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신뢰는 가장 큰 신용이요 재산입니다. 인간관계를 바로 가지면 많은 유혹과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 돈과 재물만 보지 마시고 사람을 보십시오. 깊이 신뢰받는 인간관계를 이룰 때 참된 성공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서로서로 신뢰하고 서로서로 믿어주는 그런 사회가 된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자, 두 번째, 그는 주인과의 관계, 그 신뢰의 관계를 소중히 여겼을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양심에 부끄럽지 않은 존재가 되고자 애썼습니다. 구 절 다시 한번 볼까요? 구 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요셉은 주인의 처가 요구하는 행동은 큰 악이라고 서슴지 않고 그녀에게 말을 했습니다. 요셉은 이런 성적 탈선을 정당화시킬 수 없었고 자기 양심상 큰 악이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즘 어떻습니까? 성적인 탈선 행위를 너무 쉽게 하잖아요. 또 이런 말 있죠. 자기가 하면 로맨스, 타인이 하면 불륜이라고. 요즘 시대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성적으로 상당히 문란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 시대는 성의 개방, 성의 자유를 부르짖으면서 성적인 탈선과 범죄를 미화시키고 방송도 우리의 양심을 마비시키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동성연애까지도 인권이라는 미명하에 정당화시키려고 합니다. 얼마나 우리가 타락한 세상에, 성적으로 타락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자녀들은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통해서 수많은 성적인 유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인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양심은 살아있는 양심, 깨어있는 양심이 되어야 합니다. 자기 양심에 꺼리끼는 것, 부끄러운 것, 이런 것들은 모두 물리치고 더욱더 순수함을 유지하는, 양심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죄짓지 않는 삶을 그는 갈망했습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요? 첫 번째는 주인과의 관계, 인간 관계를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그 신뢰관계를 깨뜨리지 않으려는 그 마음이 유혹을 이기게 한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양심에 부끄럽지 않은 존재가 되고자 그는 애썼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죄짓지 않는 삶을 갈망했습니다. 그가 구절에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그는 주인의 처가 요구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범죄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결코 죄를 범할 수 없고 저를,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이 사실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의 죄는 하나님 앞에 범죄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보고 계신다. 하나님 보실 때는 어떨까? 내가 하는 이 행동, 나의 이 모습, 하나님 보실 때는 어떨까? 항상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려고 힘을 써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유혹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이긴 네 번째 방법, 이것은 무엇이냐면 그 유혹의 현장을 떠나서 도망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함께 봅니다. 십이 절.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자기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성적인 유혹을 피하기 위해서는 확고한 결단과 구체적인 행동이 중요합니다. 요셉은 주인의 처가 옷자락을 붙잡고 강하게 유혹하는 현장을 옷을 버려두고 도망했습니다. 성적인 유혹을 이기는 방법은 피하는 길이 최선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육 장 십팔 절에 보면 음행을 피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피하는 게 상책이에요. 요셉은 수차례 유혹을 물리쳤고 마지막 이 순간은 그 여인이 요셉의 옷자락을 붙들고 요청하면서 유혹할 때 자기 옷을 버려두고 도망했습니다. 이같이 해서 요셉은 일단 유혹을 물리쳤습니다. 유혹을 물리치고 이겼다는 말에는 무슨 뜻이 담겨 있습니까? 자기를 지키고 주인의 아내를 범치 않고 주인과의 신뢰관계를 깨뜨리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입니까? 이제 모든 상황은 원만히 잘 끝난 것일까요? 그러나 그 결과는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요셉이 강렬한 성적 유혹을 이겼으나 승리했으나 그 대가는 컸습니다. 요셉은 주인의 처의 보복에 시달리게 되고 그녀의 모함을 받게 되고 모든 허물을 뒤집어 쓰고 주인의 진노를 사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런 요셉의 삶이 실패인가요? 아닙니다. 분명 아닙니다. 그는 승리자입니다. 잠시 잠깐 고통을 받지만 어려움을 겪지만 큰 시련의 파도가 몰려오지만 그래도 그는 승리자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은 요셉의 손을 들어주십니다. 우리들도 요셉처럼 유혹과 핍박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신앙 인격을 지키는 승리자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